새우 쌤 언더 토스는 무릎을 낮추고 앉아서 마중 나갑니다. 손은 배꼽 앞에 두고 일어서면서 토스. 지금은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계속 설명할 겁니다. 오버핸드 서브입니다. 자, 왼발 앞에 두고 오른발 볼 띄우고 왼발 찍고 때리세요. 오른발 볼 띄우고 왼발 찍고 때리세요. 그러니까 스파이크 서브는요, 오버핸드 서브보다 공을 좀더 높게 올려가지고 더 강하게 치는 게 목적입니다. 그래서 또는 공을 올리고 난 이후에 등 뒤에서 쭉 뻗은 상태에서 다시 앞으로 만세 동작을 하면서 공을 히팅하면 됩니다. <목소리> 스파이크 직전에 팔치기는 공을 올리면서 바로 뒤로 치셔야 됩니다. 이는 수직 중심 이동 및 공의 추진력을 증가시킵니다. 공을 올리고 상체나 엉덩이가 빠질 정도만 기울이고요. 공은 3m 정도 올립니다. No.